기차길 오랜만이다. 어우,
어, 아, 무서워, 무서워.
오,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 이쪽에서 지나가. 아, 그래. 오랜만에 본다. 어, 여기는 안 급해. 슬슬 올라가면 돼.
아니, 나는 짠. 여기가 산이구나. 여기 공사해? 몰라.
아니, 이게 이제 흙 같은 게 무너지지 말라고 여기 이렇게 쫙 해놓은 거지. 비 많이 오고 하면은 다 이게 무너져 내리잖아.
너구리가 있대.
어, 너구리?
아, 아 무서워. 너구리 귀엽겠다.
보노보노 아니야? 여기 절도 있어.
무서워.
절.
우와. 아, 나 무서워. 너구리 귀엽지 않을까?
아, 너구리가 나 물것 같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들어 들어가.
계단은 없어?
계단 없어. 계단이 좋아?
어.
왜?
이렇게 바뀌어있으면 힘들지.
뭐 힘들어.
어, 기차 오나 봐. 기차 소리.
기차 핑계 대고 있지 말고 빨리 올라가.
언제 가서?
아, 이파트 아파트 있대.
뭐야? 어! 사람들이야? 여기
여기.
잠깐만. 우리 많이 온 거야? 조금 온 거야? 조금.
이제 시작이야. <laughs> 야, 이제 시작이라고.
뭐 덩어리.
어.
어, 뭐야? 뭐야?
어.
따주세요. 감사합니다. 앉기 싫어.
수건 줘? 응? 수건. 수건.
어, 수건, 수건 조금만.
필요 없어?
뭐야?
물이 되게 조그맣잖아. 어, 어떡해.
응? 모자 안 써도 돼.
가자.
가자.
야, 쉬니까 갑자기 또 괜찮아져.
쉬니까 괜찮지? 어? 세희야. 세희야. 좀 봐, 아빠 좀. <laughs> 왜 안 봐?
괜찮아.
어? 아니, 얘는, 응, 올라가.
난 천천히 가.
아, 아빠 먼저 올라가라? 쫓아와라잉.
천천히 갈게.
내가 더 내가 소리
아,
왜 아빠 되겠어? 아, 사파리. 아싸.
여기도 조심. 어? 이제 다 왔네?
끝이야?
아니, 봐봐. 끝은 아닌데, 봐봐. 힘든 게 없잖아. 봐봐. 또 평지잖아.
응, 그러네.
그러니까, 여긴 어려운 데가 아니야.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야?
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아니, 갔다 다시 이쪽으로 올 거야.
또 돌아?
어.
또 돌아야지.
어?
근데 잘 먹어야지.
너 그거 못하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 할 수 있는데 이상해. 이렇게 가야 돼.
봐봐, 아빠 보여줄게.
이야.
얘 못하네? 야, 나, 나와봐.
못해, 아줌마.
야,
내가 찍어줄게.
야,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나도, 나도 할래, 아빠.
어?
응.
나도, 나도 할래. 나도, 나도 할래.
이거 못한단 말이야?
나도 할래.
뭐?
나도 할래. 나도, 나도 아빠 내려보세요.
어, 진짜 못됐다.
뭐 할 거야? 봐봐, 어, 잘하고 있어?
내가 세이 언니보단 잘한다.
너는 세이 언니 꼭 이겨먹으려고 하더라. 야, 세이야. <laughs> 너도 한번 보여줘.
세이 언니
일로 와봐.
아, 갑니다.
거미가 엄청 커.
일로 와봐. 세이 한번 해봐봐.
됐어?
재도전.
됐어. 아, 아, 거기 있어?
응, 거미.
어, 그러네. 됐다, 그만. 이렇게 하는 거잖아. <laughs>
하, 뭔가 좀 어설픈데.
아, 이거
진짜 몸친, 몸친데?
유산소 운동이라고 이게? 응?
어, 이제 슬슬, 슬슬 느낌이 와?
응.
어, 그래. 그거야, 그거.
그네 타는 거 같아.
그래.
<laughs>
어, 어. 세빈이 뭐야, 이거. 동계 스포츠 같다, 꼭.
여기가 근데 꼭대기야, 아빠?
아니야.
아니야?
어.
야, 가볼까?
충분히 쉬었어.
주무셨어? 이제 올라올 수 있겠어? 이제 계단 코스야.
아, 진짜?
어, 여기가 최고 힘들어.
아, 여기야? 무서워, 오빠.
아, 뭐, 그럼 아빠 먼저 갈게.
난 같이 갈 거야. 깜깜해. 어, 난 계단이 더 좋아. 밤인가 봐.
힘드냐?
물.
아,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무슨 무리야.
전부 가는 거지. 언제 짜올라나?
이제 반 와서 반.
아니요.
어, 반만 더 가면 돼.
반. 아, 공부하나.
그래? 요 아파트에 저기, 그, 어? 타잉 아줌마 살잖아.
그래?
어, 여기 아파트 타잉 아줌마 사는 데야.
아니, 아줌마.
등산은 누가 생각했을까?
등산은? 어, 산에 사는 사람.
산에 사는 사람이.
어. 등산에서 뭘 팔아?
뭐, 라면.
라면?
라면.
아, 진짜 어이없네. 아주 유명한 관광지나 그렇지. 여긴 동네 뒷산 저기 할머니들 운동하는 데란 말이야. <laughs> 네가 아침마다 여기 와가지고 라면 팔을래?
나 시원해졌어. 아,
아, 시원하네.
몇 분 더 가야 되죠?
올라갈 차례야 지금.
아, 얼마 안 남았어요. 다 왔어.
다 왔다.
와, 가자.
너무 높아 보여. 근데 아까 전에 정상 봤을 때 팔백 미터였어. 우리 많이 왔어.
알았어. 팔백 미터라고? 그럴 리가 없어. 빨리 올라가.
아니야, 아까 전에 칠백이십 미터였어.
아, 그럴 리가 없다고.
아, 저기가 정상인가? 아? 바지가 더 이상 안 벌어져. Hello.
이거 아니었으면 벌써 저기 들어 누웠어, 길바닥에. 어? 이 물 아니었으면 저 길바닥에 들어 누웠어, 너. 어? 인정하십니까?
네.
<laughs>
어디로 가야?
내려가자.
끝났다!
아,
야호 안 해?
야호!
야호!
수건을 목에다 둘러 아빠처럼 세야. 그러면
아빠 왜 수건 두 개 챙겨와서?
뭐야, 너도 하려고? 어? 아, 니네는 땀, 어, 자, 너도 해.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땀이.
왜 아빠 거라 싫어?
아니, 나 여기 닦으려고 했는데.
너 좀 그런 거 같은데? 아빠 거라, 아빠 거라 싫은 거 같은데?
아니야.
우와.
아니야. 어어어, 새다, 새. 새 너무 무섭다.
새가 어딨어?
여기.
어?
어, 날아가.
와, 새가 있긴 하다.
이쁘게 생겼네. 예빈이가 해봐.
앞으로 밀어, 들어.
으아!
그럼 날아오르면 해봐.
아, 아파.
뭐야, 뭐야.
새 해봐.
나 이거 할래.
역파도 타기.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난 자전거 타볼게.
이야! 야, 다시.
해봐.
아니야, 힘들어. 어깨 아파.
그치, 아프지.
큰일 났다. 열두 살짜리가.
야, 나 다리가 짧아서 안 된다. <laughs> 이거 아주 잘.
가자, 쇼다리.
<laughs> 쇼다리. 와, 너구리. 다람쥐?
어디 있어?
어! 드럼비.
어딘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오빠 보이지? 아빠 보이.
청설모네. 야, 야, 가지 마봐.
확대해줘, 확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확대해줘, 확대.
우와.
에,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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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별로 없어.
그거 왜 죽고 있는 거야?
어, 커, 커서.
커서?
<laughs> 아, 벌레.
오지 마. 내가 벌레 있다 했잖아.
조그만 재밌어.
힘들어? 힘들어?
배고파.
<laughs>